우리 시험 6일 남았죠? 8일? 8일 정도 남았죠? 8일? 그렇다고 몰라요? <laughs> 왜 몰라요? 아셔야 돼. 8일 남았다. 8일. 자, 보실게요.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의 비교. 여기서 뭐 출제하냐면 우리가 이미 어저께 배웠던 건 현금 배당하고 주식 배당을 지급하는 회사야. 지급하는 회사. 그죠? 그러면 시험에는 뭐도 출제하냐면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을 받는 회사 있죠? 받는 회사를 출제를 해버려요. 아이고, 마음이 나왔네? <laughs> 받는 회사를 출제하는데 그걸 분개로 줘요. 분개로. 정말 잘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려면 여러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반대 입장이죠. 주는 사람이 감소하면 받는 사람은 증가하는 거. 이 생각하지. 주는 사람이 변화가 없으면 받는 사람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게 핵심. 보세요. 이건 어저께 했으니까 바로 해볼게요. 이렇게 떼어가지고. 뭐냐면, 자, 우리가 실제로 현금 배당하고 주식 배당이 주총일하고 지급일이 같은 날짜는 아니죠. 맞죠? 같은 날짜는 아니지만 우리가 왜 같은 날짜라고 가정하냐면 효과 파악하려고. 알죠? 그래서 얘가 같은 날짜에 이루어진다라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우리 차변에 있는 요 2월 이익잉여금, 미처분 이익잉여금하고 똑같은 계정 과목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현금 배당을 여기에서 효과는 뭐냐면 지급자 입장이에요. 여기 지급하는 게 지급자입니다. 지급자, 지급자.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그림으로 살펴봤지만 현금 배당을 지급하는 회사는 당연히 자산이 줄어요. 자산이 줄니까 자본이 준다라고 했죠. 자산 빼기 부채가 자본이니까. 그래서 현금 배당은 주는 회사는 자산이 감소하고 자본이 감소해요. 맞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현금 배당을 수령한 거예요. 물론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뭐냐면 우리가 현금 배당을 받은 날에 수익 잡아요? 아니면 현금 배당 주총일날 현금 배당 얼마 드릴게요? 라고 할 때 배당금 수익 잡아요? 받을 때 아니면 주총일날? 받을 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요? 회계 현금주의예요, 발생주의예요? 발생주의고 주총일날 현금 배당 200만 원 드릴게요 하는 순간 난 배당금 수익이 발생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시험에서 주총일날 배당 결의했다. 뭐, 예, 배당 결의했다. 근데 돈은 안 들어왔다. 회계 처리하죠. 안 들어왔으니까 수익 잡으면 안 되지. 이렇게 갑자기 현금주의 돼버리는 거야. 용돈기 입장. 그렇죠? 물론 시험에서는 그렇게 장난치진 않겠지만 수령했대. 그냥 같은 날짜 이루어졌다고 가정. 가정하면 우리가 현금 XXX. 그 다음에 배당금 수익 XXX 이렇게 잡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잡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현금이 증가하죠. 자산이 증가하죠. 받는 놈은. 맞죠? 자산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배당금 수익은 수익이 증가하잖아요. 수익이 증가하면 자본이 어떻게 돼요? 증가하지. 그러니까 주는 놈이 자산이 감소하고 자본이 감소하면 받는 사람은 당연히 자산이 증가하고 자본이 증가하게 돼 있어요. 여기니까. 맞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주식 배당은 어저께 봤었지만 그냥 자본 동네에서 지들끼리 왔다 갔다 하는 거였잖아요. 이익잉여금 쪽에서 빠져나가서 자본금이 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시험에 예를 내요. 주식 배당이 별표예요, 별표. 요거. 주식 배당을 주는 회사는 자본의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본의 변화가 없어요. 자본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이게 중요하니까 주식 배당을 수령하면은 회계 처리가 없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없어요. 왜? 주는 놈이 자본의 변화가 없거든. 우리 회계 처리는 언제 해요? 여러분들 배우셨죠? 회계상 거래해야 회계 처리하잖아. 응? 네? <laughs> 회계상 거래는 뭐예요? 금액으로 측정해야 된다. 맞죠? 그 다음 또 뭐? 그 한 가지만 만족하면 돼요? 아니죠. 자산, 부채, 자본에 영향을 미쳐야 된다. 그 있잖아요. 처음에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그래서 뭐 주문, 계약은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자산, 부채, 자본에 영향이 없으니까. 맞죠? 그럼 주는 놈이 자본에 영향이 없잖아요. 그럼 받는 놈도 자본에 영향이 없으니까 회계 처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선생님 줬는데요? 근데 왜 회계 처리 안 해요? 받았잖아요. 아니야? 안 해도 넘어가도 돼? <laughs> 자, 모시기 어떤 회사의 그거예요. 뭐냐면 제가 항상 드는 사례가 있어요. 어디냐면 아리는 누구니? 아리는 그거 아니야? 죄송해요. <laughs> 뭐냐면 이 회사 보시면 이 회사가요 원래 요때 이제 주식이 750만 주 있었거든요. 750만 주였어요, 주식이. 맞죠? 일단은 그럼 여기가 힘들어. 여기 드는 사이 맨날 얘 가지고 들어요. 어디 갔냐? 그럼 얘가 한 언제적이냐? 여기 보시면 이 회사가요. 아이씨 뭐야? 언제적이냐?
여기 있네. 자, 이 회사가 여기 26,000원으로 마감을 했거든요. 26,000원 마감했어요. 이 회사를 살펴보자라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이 회사를 통해서 저거 주식 배당 받으면 회계 처리가 없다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렇죠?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26,000원이었는데 갑자기 여기 보세요. 20원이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6,480원 됐잖아요. 20원이 떨어지면 여러분들 25,980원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요때 20원이 떨어졌을까요? 그럼 이거 20원이 떨어졌다라는 건 원래 6,500원짜리였던 거 처음 시작할 때. 요때 뭐냐면 주식 한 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한 주당 4주씩 줬어요. 한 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4주씩 줬다고요. 1대 4로. 알죠? 그럼 1대 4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대 4로 하게 되면 내 주식이 4배가 늘어요. 네? <laughs> 4배가 늘어. 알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아까 700 이거요. 이 26,000원일 때는 아까 750만 주였었어요, 주식이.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 회사의 주식이 갑자기 어디 갔어? 이 회사의 주식이 지금 3천만 주 됐잖아요. 4배가 늘었죠. 아까 75였으니까, 750만 주였으니까 4배가 늘었잖아요. 주식이 4배가 늘어서 그만큼 주가가 4배가 떨어진 거예요. 응? 알죠? 그러니까 뭐냐면 주식을 받는다라고 해가지고요. 주식을 받는다라고 해가지고 내 금액 있죠. 실제로 주식 살펴보면 나만 받는 게 아니라 다른 주주도 다 받아요. 다 받다 보니까 지분율의 변화는 없어요. 그리고 회사가 주식을 나눠준다고 당기순이익의 변화도 없어요. 알죠? 근데 변화가 없지만 방금 보셨죠? 그만큼 내 주식은 올라. 실제 찍히면 주식은 4배가 올라. 기분 좋지. 근데 갑자기 떨어져 있어. 6,500원으로. 금액의 변화가 없지 않 결론적으로 내 금액, 주식 금액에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게 눈 가리고 아웅 하는 거야. 눈 가리고 아웅. 현금 배당 못 주니까 주식이라도 던져드릴게요 라고 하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거든. 근데 그거는 현금 배당 못 주니까 그거죠. 눈 가리고 아웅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식이라도 줬잖아요. 너희들 회계 안 배우면 이런 거 모르지, 이렇게? 주식, 회계 처리, 우리 회계 안 배웠으면, 주셨네, 감사해요. 주식 배당이라도 주셨네요. 아니에요. 회계 처리 변화가 없어. 알죠? 방금 보셨잖아요. 되셨죠? 여러분들? 네. 응, 켰는데, 우리. 응.
네. 됐죠, 여러분들? 계속 꼭 외우셔야 돼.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식수하고 주가가 이렇게 돼요. 주가가 표정이 안 좋으셔가지고 뭐냐면 우리가 주가라는 게 이론상 주가에 지금 이론상 주가 당기 순이익을 우리가 발행 주식수 있잖아요. 주식수로 나누면 요게 이론상 한 주당 가격이 돼요. 이론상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오해하지 마요. 이거 지금 경제학 박사님이 다 주가 잘해, 주식 잘하는 거예요. 이론상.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식수가 지금 4배가 올라갔잖아요. 맞죠? 그럼 주가는 4배가 떨어지는 거예요. 알죠? 그러니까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단기순이 변화가 없어요. 알죠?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외워줘요, 여러분들. 정 힘들면 방금 보여드리긴 했는데 정 힘드시면 그냥 여기야. 우리가 주식 배당받는 회사는 회계 처리가 불필요하다라는 거 시험에 정말 잘 내요. 말로도 잘 내고요. 어떻게 장난치냐면 우리 회사가 뭐 주식을 보통주 뭐 5,000주 가지고 있는데 이번 주식 배당 100주, 주식을 100주 받았다. 회계 처리 안 하는 거예요. 단지 방금처럼 주식수는 4배가 늘어났으니까 주식수 4배는 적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회사가 이번에 뭐 4배에 4배를 더 받아가지고 주식이 몇 주가 됐다. 대신에 단가는 4배가 줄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알려줘야 된다라는 거 회사 입장에서는. 아셨죠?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아셨죠? 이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한번 시험에 냈던 적이 있어서 하긴 할 건데 딱 한 번 냈어요. 한 번. 보세요. 뭐냐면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눈으로 할게요. 뭐냐, 우리가 여기 필요한 것만 적어보겠습니다. 자본금. 자본금은 발행주식수 곱하기 액면가죠, 여러분들? 여기 한 주당 액면. 그림으로 보시는 게 제일 나아요. 액면가. 예. 그리고 자본잉여금, 점점, 이익잉여금. 이렇게 하면 자본이죠. 그죠? 점점은 그냥 자본 조정하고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은 요거 이해하는데 필요 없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어저께 주식 배당은 뭐를 재원으로 하냐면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해서 자본금, 주식 발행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요게 주식 배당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식 배당을 하게 되면 당연히 자본금은 늘어요. 증가. 맞죠? 증가. 대신에 자본은 변하지 않았죠. 그래서 돈이 들어오고 나간 건 아니니까. 그래서 지들끼리 왔다 갔다 한 거잖아요. 맞죠? 대신에 주식 배당을 하게 되면 주식수는 늘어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주식수 증가. 아, 여기? 주식수 증가. 주식 더 줬으니까 발행 주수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발행 주수가 늘어납니다. 근데 가끔씩 여러분들 액면 금액은 불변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 액면 금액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아, 여기? 자, 그 다음에 어저께 우리가 배웠던 무상증자는 뭐였었냐면 회사가 주주와의 거래에서 내가 주식을 비싸게 발행했어. 그럼 발행하면 이거 기존 주주들이 우리 회사에 투자를 잘 해가지고 우리 회사가 그 경영진이 잘 굴려가지고 우리 회사가 당초 액면가보다 많이 발행했으니 많이 받았어요. 주식 발행 초과금을 재원으로 해서 주식을 더 기존 주주한테 나눠줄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요게 뭐였었냐면 이게 무상증자였어요. 그럼 무상증자도 마찬가지로 자본금 늘겠죠. 그죠? 대신에 자본잉여금 감소할 거예요. 그렇죠? 그럼 자본 테두리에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자본 불변. 그죠? 이렇게. 그리고 무상증자도 주식을 더 나눠주는 거예요. 더 나눠주는 거니까 발행 주식수 올라갑니다. 되세요? 근데 액면가는 변화가 없어요. 그렇죠? 액면가가 변화하는 건 분할이나 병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붙이거나 찍거나. 그죠? 네, 그래서 무상증자는 주식수는 올라갔는데 액면가는 변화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본금은 증가한다. 이렇게 되셨어요? 자, 이제 주식 분할 설명. 주식 분할은 뭐냐면, 주식 분할 이거예요. 여기다 그려볼게요. 주식 분할은 우리 회사가, 아이고, 여기다 적을까? 주식 분할은요, 우리 회사가 이 주식이 한 주가 있어요. 한 주가 있는데 액면가가 한 주당 5,000원이야. 5,000원. 그쵸? 5,000원이에요. 근데 분할을 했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얘를 이렇게 할게요. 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해서 다섯 주로 찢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얘가 한 주당 액면가가 1,000원이 돼버려요. 1,000원. 여기 되세요? 이게 주식 분할이에요. 요렇게 가는 게. 요렇게 가는 게 주식 분할입니다. 그럼 여러분 주식을 분할하게 되면 일단 효과. 자, 주식을 분할하면은 어차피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가만큼 자본금이잖아요. 그럼 자본금에 변화 없죠. 얘는 한 주 곱하기 5,000원이고 얘는 다섯 주 곱하기 1,000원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디 있냐? 자본금 불변. 그렇죠? 당연히 자본도 불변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자, 근데 주식수는 늘어났죠. 5배 늘어났어요. 그래서 주식 분할 주식수 5배 늡니다. 대신에 액면금액 면적이 줄었잖아요. 액면금액은 5배가 줄어요.
되세요? 이 이유는 듣고 버리세요. 이 짓은 왜 하냐면 삼성전자가 제가 중학교 때까지만 삼성전자 주식이 거의 얼마, 200만 원인가 그때 100 얼마까지 갔었어요. 실제로 180만 원인가? 그럼 사람들이 못 사잖아요. 한 주당 180만 원 얼마나 무서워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180만 원짜리를 5주로 이렇게 하면 뭐 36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거잖아요. 한 주당. 맞죠? 그러면 이제 국민 주식 살 수 있는 거고. 맞죠? 그게 주식 분할. 예. 그 다음에 주식 병합. 병합은 거꾸로 가요. 병합은 색깔이 주황색. 이게 주식 병합이에요. 병합은 분할의 반대입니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붙여버리는 거. 그럼 주식수는 붙였으니까 5주를 붙여버렸으니까 한 주가 돼버렸으니까요. 주식수는 5배가 줄어요. 맞죠? 대신에 면적을 5개 쪼개지는 걸 붙여버렸으니까 여기 액면가는 늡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 주당 액면가 1,000원이 5,000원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똑같이 자본금 불변인 거 설명 안 할게요. 그렇죠? 불변이고 자본 불변입니다. 그럼 이런 걸 왜 하냐? 듣고 버리세요. 이것도 뭐냐면 우리 회사가 주식수가 정말 많아요. 막 예를 들어 우리 회사가 막 예를 들어서 주식수가 5억 주야, 5억 주. 5억 주면은요, 주가 올라간 티도 잘 안 나요. 삼성전자 주가 많이 올라가도 5%까지밖에 안 올라가, 일반적으로. 왜 그런지 아세요? 주식수가 너무 많아서요. 맞죠? 막 거래하다 보면 사고 팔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주식수가 몇 개 안 되는 회사들 주가 변동이 크단 말이에요. 맞죠? 한번 몇 개 없으니까 뭐 팔면은 막 뚝, 엄청 뚝 내려가고. 삼성전자는 아무리 많이 팔아도 주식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회사가 주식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익은 많이 나는데 막 주가 변동이 그렇게 우리 회사가 좀 생각하는 것보다 크지 않은 거예요. 그럼 기존 주들이 야, 우리 정당한 대우 못 받는 것 같다. 병합하자. 라고 하면 이제 우리 회사 예를 들어서 한 주당 2,000원짜리였는데 이제 10,000원에 거래가 되면서 주식수가 떨어지는 거죠. 그럼 그만큼 이제 변동이 뭐 심하긴 하겠지만 이익이 많이 올라가면서 주가에 올라가는 폭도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익을 많이 낸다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런 이유로 병합도 많이 하고, 그게 병합. 이 정도? 근데 우리는 시험에 이걸 물어볼 거니까. 그래서 꼭 분할하고 병합 잘 생각하시고, 배당하고 주식 배당하고 무상증자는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우리 쉬었다가요. 이제는 수익.